네, 오늘은 이거 저도 하는데요. 옛날부터 옛날 계정 하나 잃어버리겠는데 오늘 없다고 전에 이번에 크레바스 그래서 한번 해볼까? 이거 뭐야? 꿈의 세계? 오, 뭐야 이거?
어, 뭐야?
우와, 꿈의 세계 나왔어. 이거 뭐야? 레브?
이거 뭐야?
유령인가? 아, 나와. 오, 뭐야 이게?
아, 형, 그거야?
와, 귀여워요. 와, 얘 엄청 귀엽다.
아, 그거 형, 그거 드빌 원이야, two야.
One!
아, 그래?
아니, 어떻게 one two를 구별을 못하냐?
아, 고전령해.
아, 진짜 비정상이네, 이놈.
나 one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 노다. 응, 유탁하는 영웅이야, 나는. 클라스 봐라. 깔깔깔. 빙두리. 아, 실렉 걸려. 개꿀. 개꿀. 나 원하고 있어, 드빌. 오늘 업데이트했어. 어젠가. 나 그리고 영상 찍고 있다, 민사 좀. 아, 가! 니 면상 나오면 안 돼. 아, 꺼져. 아, 꺼지라고, 좀. 아, 진짜, 씨!
몰라?
니 먼저 했잖아.
니가 있잖아, 먼저 씨.
응, 했어.
우리 어디 갔는데?
죽으려고. 바이바이.
누가 먼저 주는 걸까?
아니, 뭐가 이러고 많아?
영상 찍고 있다는 사람이
아, 레브야 좀 어, 뭐야, 이거? 뭐냐, 이게? 이게 뭐야? 초월? 각성강? 뭐야, 이거? 복구. Divine Stone이 뭐야?
아, 그거.
너 one 안 한다며 어딨어? 굴리기 뭐야 이거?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어.
몬스터?
뭐야 이거? 뭔 뜻이야?
나 알아.
꿈마당? 몽환의 탑? 체력 봐라. 야, 이번 업데이트 인간처럼 좀. 어.
너 목숨이야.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 있어? 뭐야?
응.
음.
아,
형, 오늘 게임 안 하지?
해.
진짜?
했어. 니만. 이거 어디서 얻어?
우선형 우리 괜히 너무 웃긴데.
이게 뭐야? 악몽 속성? 사자 사자 진짜 별걸 다 봤네. 한번 돌아볼까? 상대편 다 똑같나 보네. 레벨 몇인데 이거? 저기요? 레벨 몇으로 가야 하냐고?
뭐가? 야, 지금 드빌 보내?
부탁한.
너 막 오렸냐?
형, 나 몽기 시작했다.
뭐야?
처음으로?
뭐야 이거?
몽기 처음으로 해봐.
뭔 길?
강문 5분
나 있는데 이거 부계정.
몽기 처음으로 해봐.
던전. 아, 지하던전 가볼까? 오랜만에 지하던전.
형, 나 엄청 못하지?
나 필요 없어.
처음에 당연히
어디? 얘는 면상 바뀌었네? 얘네는 어떻게 이러고 면상이 바뀌어서 이래?
형, 나 엄청 못하지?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형, 나 엄청 못하지?
야, 나보다 쓰레기다!
그는 죽이고 싶다.
그러니까.
나 베르나 34렙. 2렙인가?
그는 진짜.
너 깃털 몇 개야?
어? 깃털? 잠시만.
나 150개.
아.
깃털 여기 있지.
깃털? 어디? <laughs> 뭘 줬어, 혹시?
그는 죽이고 싶다.
아니, 이 형을 죽이고 싶어.
아, 왜 죽었어, 너희?
이 형 미쳤어요!
얘들아, 죽지 마. 헐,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죽지 마, 죽지 마. 마지막 얘기. 아, 제발. 아, 파워야, 너밖에 안 남았다. 제발, 한 번 더. 계속 가, 계속 가. 한 번 더. 아, 씨. 아! 아이, 짜증나.
너님 집밥이에요!
뭐야. 왜 없어, 이거. 아이. 뭐야, 이거 치료제? 너 줬다며. 여기 있다?
그는 집밥이야.
나 아니지롱.
콜로 한번 놀아볼까? 요즘 사람 얼마나 센가 보자. 와, 고신이 엄청 귀엽게 변했다. 이거 뭐야?
무슨 곳이니?
이게 뭐지? 저거 동그라미들? 솔로 매치. 아, 알려줘, 입장해. 와이파이가 안 좋나? 아! 가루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아, 맞다. 고대신용한테 제가 재미 쓰레기로 아주 어제 웃긴 했는데 잘못 끼워가지고 진짜 이거 어쩔까요? 공방으로 해가지고 진짜 제 별로. 야, 어쩐지 저런 사람이 다 있다. 인간적으로 저거 뭔데?
음.
재미. 아, 쓰레기밖에 없네. 해마곤 나 왜 키워? 이거 뭐냐? 한번 키워볼까? 장난삼아? 자, 안 키워. 오늘은 뭐 이 정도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 뭐야? 별거 없네. 그냥 포기하자. 뭐 이 정도 하죠.